강부자 83세 나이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다. 배우 강부자에게 왜 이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을까? 시청자 여러분, 배우 강부자 씨 관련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최근 온라인상에 강부자 씨가 83세 나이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퍼졌으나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다행히 오보였지만 이 소식을 접하며 많은 분들이 그녀의 파란만장했던 인생을 다시금 떠올렸을 텐데요. 강부자 씨는 과거 남편의 외도, 얼떨결에 맞게 된 국회의원 시절의 황당한 루머 등 숱한 고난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꿋꿋이 배우로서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잃지 않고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온 그녀이기에 이번 오보 소식은 더욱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강부자 씨는 특히 농심라면 광고 모델로 오랫동안 활동하며 친근한 이미지를 쌓았으며 동료 배우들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안타까워하는 따뜻한 마음씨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강부자 씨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배우 생활을 이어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